두두 잘생겨졌어요.
진짜 두두. 뭐야? 그 네모네모 두두가 맞나?
<laughs> 머리에 핀 달고 있네.
이거요? 그거요, 메가 킹턴 피스톤.
<laughs> 어? 아! 금수 맞았어! 난 비바라.
아끼 신전 찾음.
어? 진짜 찾았다고?
신전 찾 신전. 예.
진짜?
예.
이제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아, 금방 갈게.
빨리 빨리.
알았어, 금방 갈게. 하나, 둘, 셋. 네, 나 오케이, 매더. 오케이, 매더, 가을의 매더 잡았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희빈이가 십 년 찾았다고 하니까 저 찾는 도중에
짜란. 예. 와우. 와우. 아!
뒤질래?
아니, 신전 찾았다 했지.
어?
하, 썬더 신전 찾았다고 한 적은 없는데.
에? 집상어도 안 키우냐? 아, 맞아. 이거 이로치 집상어도 나와서 키울라 했는데. 어! 어! 이게 살아? 어! 잡았다!
오, 오.
모래바람으로. 이게 물기 버리고, 오, 맹독 플레이트.
이걸 하네.
오! 오케이, 이로치 집상어동 진화. 짜잔, 짠. 오, 이 반, 이제 진화하면 반짝이네? 뭔가? 무지개 이거만 나오는 게 아니라.
한 바이트. 오, 초록 진한 파란색.
예! 이로이치 한 바, 이로치 한 바이트. 아, 이거 반짝거리는 그냥 이로치라 반짝이는 거구나.
에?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그것보다 신전이 진짜 안 나오네. 이게 나올 법 한 곳인데 안 나오니까. 이거 그냥 안 나오면요. 예, 지금 십 분, 오 분, 오 분 더 짜서 안 나오면 그냥 소환할래요. 어쩌, 어쩌라고요? 아, 농담이고. 그럼 뭘 버리고 교환 어때? 교환 형식은?
구슬을 버리고 신전을
뭐라고?
구슬을 버리고 신전을 소환합시다.
선 <laughs> 장난?
다 채운 거.
장난해? <laughs> 그란돈 버리라고?
괜찮은데?
안 돼, 이것도 못 버려.
아, 되는 게 없네.
그건 또 왜?
안 되겠다.
되는 게 없네.
우리도 우리도 안 되지
건방진데?
아, 그럼 그란돈으로 해줄 거야?
그러면.
나 그란돈은 약간 고민 중인데.
그걸로 합시다.
아, 이걸로 할까요?
아, 구슬로 합시다. 예.
아니, 뭐야!
널,
어디다 소환할까?
신전이요?
음, 여기다 갑시다. 뭐야? 왜 안 보이냐? 모양이 투명인데? 어, 일단은 그란돈은 몸빵용으로 새, 아, 어차피 하마돈이 있구나. 하마돈도 어, 완벽하네. 어떻게 보니까.
아, 모래바람으로 죽여버릴 거라고.
와, 이거 죽이면 증발이잖아.
오케이, 그러면 일단 하마돈 첫 타자로 해놓고 조용히 하시고요.
와, 대박.
오케이, 썬더 소환. 짜잔. 좋았어.
와, 이건 구경해야 돼.
하품.
어, 저것도 뺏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조용히 하세요.
<laughs> 어.
오케이, 하품.
어?
레알 키키.
졸음류도 하고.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다 때릴 수 있는 방법이 너무 한정적인데? 가이오가로 해야 되겠다. 가이오가로 물의 파동. 아니야, 아쿠아테일. 와, 아쿠아테일 뭐야? 물의 파동 죽을 뻔했네 이거. 특수 얘 물리공격으로 때린 거거든요 방금. 큰일 날 뻔했구만. 이게 하이퍼볼 날려서 썬더 잡읍시다. 오케이.
어.
이게 하나. 하, 이제 여기서 하마돈 꺼내서 모래바람 하고
그러네.
하품 한 번 더 한 다음에 좋았어. 이제 볼 던집시다 다시. 진정하라고요? 아니요, 못하겠어요. <laughs> 하나, 둘. 아, 실패하면 희빈이 집 다 부시자고요?
아니 왜?
아, 알았어요.
아니 알았어 가면 난 아니 님들.
<laughs> 약속. <laughs> 스밀로 한 번 더. 하나. 아, 제발. 네, 제발.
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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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잡았.
아, 너무 좋다.
재미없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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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긴, 긴, 길었던, 길고 길었던 썬더 창. 아, 드디어 잡았다. 아! 여기다 넣어놓고 딱 게임 끝날 때쯤에 가져가서 쓰면 돼요. 오늘 레이드 배틀만 합시다. 이제 앞으로 로켓단 배틀이나 레이드 배틀 중에 하나만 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보상 받으세요. 저희 보상 상자 다 만들었죠? 희빈이 상자부터 봅시다.
보스 세 마리 잡혔습니다. 보스 포켓몬.
보스 생활 잡기. 그래서 보상은요? 이거? 아, 이거 세, 삼십 개? 오케이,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제 수다리 거 봅시다. 뭐야, 수다리 지금 여기야? <laughs> 아니, 아니 무슨 그거 같지 않냐?
뭐
빙, 약간 그 뭐냐?
따라따라따.
헬, 무슨 뭐 슬럼가, 슬럼가 같아.
따.
아니, 진짜. <laughs> 막 지티에이 보면, 지티에이 보면 막 이런 데서 약 팔잖아.
따. 아.
<laughs> 아, 진짜. 이게 뭐 미션 상자 봅시다. 오케이, 여기 있네요. 상자는 오케이, 이렇게 물전설 타입 전설 잡기 해서 슈퍼이랑 하이퍼볼 열다섯 개 원하는 이로치, 환상이랑 전설은 제외해서 봅시다, 소연님. 아, 오 뭐야, 클라우드 와처 뭐야 이거?
뭐 뭐임 이거?
뭐야? 어, 네가 설정한 거 아니야?
어? 내가 설정한 거 아님.
뭐지?
뭐지? 야, 신기하다. 부럽다, 부러워.
오, 신기하네.
부럽다 부러워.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효과가 있겠죠? 오케이, 그럼 무슨 타입을 이로치로 만들 건가요?
들어와요.
조로아를 이로치로 만든다고? 나 누구 만들 줄 알았는데?
포켓몬을 받는 거임.
아, 받는 거라고? 오케이 오케이 하세요.
자.
오, 오 괜찮다.
와.
오케이, 그럼 이제 제 거 보상 보러 갑시다. 오케이, 여기입니다. 여기에 상자 있는데 어, 어쨌든 썬더 잡기에서 날개식이랑 번개를 받기로 했어요.
와우.
그럼 바로 받자마자 그냥 썬더한테 적용 샷!
홀리 몰리.
비바라기 버리고 번개, 빛의 장막 버리고. 좋았어. 이렇게 해서 썬더, 번개랑 날개식이 배웠습니다. 오케이, 그랬습니다. 그럼 저희 이렇게 미션, 여러분들이 내주신 미션 이렇게 다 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레이드 배틀을 하기로 했으니까 레이드 배틀 바로 가도록 합시다.
오늘의 포켓몬은 가라르폼 다이박합니다.
오, 나 얘 알아, 얘 알아. 얘 좋아, 얘 좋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가자, 수다리 가자!
유명하죠?
수다리! 수다리 그거 있잖아!
저다 저다.
잠시만, 잠시만. 뭐야, 가, 관전이 안 돼, 관전.
가자, 가자, 수다리 가자.
기다려. 오, 됐다. 오케이, 수다리 가자.
그래서 맹독! 어.
아이, 뭐임?
울퉁불퉁 왜 이렇게 아파? 뭐야?
오, 물통도 괜찮고.
개새끼. 감전만 거, 제발 전기만 걸려라.
어, 빗나갔어!
어!
전기만 걸려라.
빗나갔어!
전기만 걸려라.
뭐야? 응?
어, 어, 마,
어?
방전, 방전 맞았는데 별로 달지도 않았는데요?
어? 어? 어?
어, 마, 마비가.
어? 어? 아, 뭐야? 아, 진짜. 그래서, 아, 지금 불타입이다. 좋아. 근데 이게 돼.
화상 걸리면 돼. 화상 걸리면 돼.
제발. 아, 근데 화상도 화상인데. 이게 화상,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써, 휘살리 치곤 잘했어.
오케이. 할 거 다 했다.
공격력! 내 공격력!
여기, 여기, 계속, 계속. 계속, 계속.
안 돼, 실수했다. 그리고 기술. 안 돼!
절대 온도.
오!
아,
아, 아, 뭐 절대 용도야! 레벨 삼백인데! 아, 진짜.
야, 그거 효과 없어.
맞아. 효과 안 나와, 그냥. 아, 진짜, 진짜.
버, 버티기만 하면 돼.
그냥 멍청한 거야.
버티기만 하면.
멍청한 척 하는 거야. 그냥 뇌가 없는 거야, 진짜. 이게. 얼음 없는, 오, 오, 뭐야.
얼음 상태.
오, 좋아, 좋아. 지진 좋아.
버텨.
지진, 지진 별로.
버틴다. 와, 잘 버틴다.
아, 좋아. 이분검. 좋아, 야, 얘, 얘, 얘 얼음 타임이거든. 격투, 격투 사이 때려.
암해모.
얼음 상태.
어, 버텨.
아, 얼음 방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야, 이거 자꾸.
아,
어, 저 거의 다 깎였는데?
오!
아, 많이 버텼다.
오케이, 끝났어?
어, 이거 화상이, 화상이 다 했네.
오, 끝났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아니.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오케이, 됐어. 네, 하마돈. 음, 하품. 아, 한 방에 죽나?
어? 화상 상태인데 하품, 하품 안 통해가지고.
와, 한 방에 죽네? 아, 맞아. 아, 맞다.
화상 상태.
그죠. 아, 저번에도 그랬는데. 괜찮아. 이거 턴만 끌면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두 톤만 기다리면 뒤져. 안 돼!
근데 나 포켓몬 상태가 안 좋은데? 잠시만. 까먹고 있었어. 교환하는 거. 아이템도 안 끼고 있었네.
안 돼! 멈춰!
아, 괜찮아. 이거 이겼어.
안 돼, 멈춰! 안 돼!
야, 캐, 캐리엄, 캐리. <laughs>
안 돼!
예.
예, 제 캐리, 예.
오늘도 꿀빠는 즐거운 인생.
아, 나이스. 오케이, 이러면 레이드 이겨서 포켓몬 달마카 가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뽑기 장소로 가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뽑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 번.
난 삼 번.
아, 나, 니, 나 자리 바꿀래. 비켜, 비켜.
알려드렸습니다.
와, 어차피 삼 분이 내 자리잖아요.
아, 비켜. 어? 아, 뭔 소리야. 내가 선택하는 거잖아.
이미 끝났어.
바꾼다고.
아, 이미 끝났잖아요.
비켜, 비켜.
빨리 고르세요. 빨리 고르세요.
나, 나 가운데, 나 가운데, 나 가운데.
가겠습니다. 먼저 일 번, 일 번, 일 번, 그리고 이 번, 히로시.
오.
야!
근데.
오케이, 킥볼로 스무스하게 잡아주고요. 예, 달마카, 예, 자주 쓰죠? 약간 그 뭐냐, 그 카운터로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랜드로스. 에? 예, 그럼 이제 트레이너끼리 서열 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잠시만, 나 엄청난 실수를 하나 했는데. 오케이, 오늘은 그래도 어차피 거의 망한 급이 많기 때문에 어차피 레벨 다 깎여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요가, 와, 이게 문제야. 잠시만.
음, 뭔 당연히 가요가 성공이겠지? 어, 뭐야.
스타리도 이기나.
와, 파우타기 한 방에 죽어?
뭔가
아니, 한 방은 해봤는데? 큰일 났네. 아, 진짜 큰일 났네. 아니, 근데 못 이겨. 이게 레벨이 너무 낮아서.
절대웅도.
아, 뭔 절대홍도! 기어비티! 아, 번개 빗나갔어. 아, 진짜.
절대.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아니, 기아베티, 아니, 절대홍도는 맞고, 어? <laughs> 어? 그거는 빗나고, 번개는 빗나가고. 와, 진짜. 졌다, 이건 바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아, 비켜. 빨리. 아, 뭐 또, 아니, 뭐 또 절대.
와, 절대웅도 또 맞았어.
와우.
아.
말이 되나?
왜 절 보고 말해요? 에?
저 관전 중 아닌가?
에? 그 폭풍?
폭풍.
오! 혼란! 오!
안돼!
오!
하하.
와, 사라!
우와!
사리, 그렇지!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게임이?
내가 일
그 다음에?
안돼!
등이다.
망했어!
내가 일 등이다.
와!
안돼!
어, 뭐야.
예.
어, 뭐로 죽여버렸어.
오.
너 수아리가 일 등이라고?
일 등감.
한 마리로 끝.
와.
와.
뭐예요? 님?
뭐야, 뭘 봐? 아, 진짜 꼴찌가 자꾸 말 건다고.
에이, 어때? <laughs> 아니, 뭐라고? <laughs>
꼴찌가 자꾸 말 걸어요. 아, 도망가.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도망가봤자 뭐 될 것 같아?
아!
<laughs> 포켓몬 야생 생존기 칠 일차였습니다. 끝! 앙.